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팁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채널 윤앤리티비의 프로와 함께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할 김프로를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진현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날씨 참 좋네요. 어, 오늘 한번 다루게 될 주제는 어, 사실 굉장히 일반인들한테 많이 관심이 가고 또 매우 중요한 주제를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해자가 어, 일정한 사고를 일으켰을 때 형사처벌 대상되는 경우가 생겼을 때 형사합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 또 피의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가해자를 상대로 해서 어떻게 형사합의를 하고 대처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게 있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반의사 불벌죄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어, 십이 대 항목 이에 별도로 이제 뭐 우리 무단횡단 같은 경우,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피해자와 합의를 했을 때 이제 합의를 했다고 가정하에 아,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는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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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해자가 형사처벌이 대상이 되는 사고를 야기했을 때 중상해도 형사처벌 대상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중상해인 경우에 처벌 대상이 되는데 만일에 피해자하고 합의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네, 공소권이 없어집니다.
아, 공소권이 없, 없어지게 되는군요.
즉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뜻이죠.
네네네. 그러면 이제 사망사고나 특례법의 경우하고 달리 중상해 사고는 형사합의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공소권이 없어진다, 이 말씀이죠.
네.
요즘 사망사고인 경우에 상당히 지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 과거에는 사망사고가 나게 되면은 무조건 구속 내지는 기소가 돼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데, 요즘은 무혐의 무죄로 나오는 사례들을 자주 경험하게 되거든요. 왜 요즘 그런 사례들이 발생하게 되죠?
네. 뭐 고속도로라든가 자동차 전용도로, 예, 그 다음에 왕복 팔 차선 야간에 뭐 무단횡단, 이런 경우에는 사망이나 뭐 식물인간이 되더라도 검사가 재판에 기소를 시키더라도 판사님께서 이제 무죄를 어, 판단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아, 그래요? 그 피해자 입장에서 정말 너무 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죠? 사망사고, 그건 단순한 부상이나 중상의 사고도 아니고 사망사고인데, 물론 이제 피해자 과실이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무죄, 무혐의로 이렇게 하게 됐을 때 유가족분들이 느끼게 될 상실감이 상당히 참, 현실적으로 참 문제가 된다고 봐지는데, 아무튼 그런 사례들이 앞으로 계속 그러면 이런 무혐의 사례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겠네요.
예, 앞으로 좀 강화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현재는 과거에는 이제 무단횡단 야간에 좀 그 발생해서 과실 비율을 따진다면 보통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네. 네.
지금에는 과실 백 퍼센트 판단하는 판사님들 많습니다. 그렇다면은 아, 그게 형사적인 문제가 민사로 이어지거든요, 거의. 그렇다면 피해 보상도 십 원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전용도로 사고, 어, 야간에 뭐 왕복 팔 차선 뭐 이런 무단횡단 사고는 상당히 피해 보상 받기가 어, 좀 갈수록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네요. 어, 예전에도 뭐 자동차 전용도로 사고 같은 경우에는 형사적으로 면책이 예, 가해자가 무혐의 되더라도 민사적으로는 손해배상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예. 그런데 점차적으로 무혐의 사례들이 늘어나면은 어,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보상에 있어서 상당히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죠.
네, 과거에 그 판례들 좀 보면은 야간에 뭐 나이트클럽 같은데 술 드시고 도로에서 누워 있다가 차량이 이제 발견하지 못해가지고 역가는 사고들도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런 그 과거에 그 판례들 보면 과실, 피해 과실 한 칠십 퍼센트 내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뭐 면책을 거의 판사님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결국 면책이라는 얘기는 피해 보상을 십 원도 받지 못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 그러면은 교통사고 특례법상에 보통 이제 십일 개 항목, 십이 개 항목이라고 하는 그 예외 항목 사고인 경우에는 어, 형사처벌을 하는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뭐 진단주수나 합의 여부에 따라서 좀 달라지나요?
네, 크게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십이 대 이제 항목, 예, 플러스 음주, 무면허, 아, 이런 경우에는 이제 중상해도 있죠.
네.
이십 주 이상.
네, 네,
이십 주 이상 의사가 발행한 거는 이제 뭐 보통 우리 전신마비 환자, 식물인간, 이런 분들은 이제 그 사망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어, 이십 주 이상은 같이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네. 그 형사합의를 할 때 이 일반 장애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사자 본인, 피해 당사자 본인이 이제 합의권자가 되는데, 에, 그리고 뭐 또 사망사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속권자들이 있으니까 에, 그분들이 이제 합의권을 행사를 하면 되는데, 문제는 에, 본인 의사 표시를 할 수 없는 대표적인 경우는 식물인간 같은 경우에 형사합의에 대한 그 합의 효력에 대한 부분이 조금 문제가 예전에 좀 됐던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형사합의의 가해자하고 합의를 할 때 피해자 측에서 합의권제를 어떻게 내세워야 됩니까?
어, 그 가족의 그 실무는 가족의 그 대표가 이제 그 비존속이라 그러죠.
네. 네.
그분들이 해당 분들이 이제 관련된 그 입증된 서류, 그걸 한다든가 아니면은, 어, 법정에다가 성년 후견인을 이제 선정을 한다든가, 어, 그런 부분만 있다 그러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럼 성년후견인을 반드시 해야 되는지, 성년후견인을 하게 되면 가정법원에 뭐 신청의 절차를 받고 하는데 시간이 상당 기간이 소요되는데, 성년후견인을 하지 않고 어, 형사합의를 진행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형사합의 가능합니까? 효력이?
네, 그 성년 후견인을 지정을 선정하면 깔끔하고 좋은데, 에, 실제 그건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보통 걸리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가족들이 대신에 이제 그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앞서 얘기했듯이, 어, 가족 중에 그 대표로 위임장을 받아서 어, 관련된 서류를 첨부하고 그렇게 제출하면은 현재는 그렇게 이제 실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어, 어느 정도 실무적으로 이제 그렇게 해서 합의 효력을 어, 인정을 해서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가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뺑소니나 음주 무면허 사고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 보험에 가입돼 있더라도 혜택을 못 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외에 다른 사고들, 중상해를 비롯해서 사망사고 같은 경우에 가해 운전자가 운전자 보험에 들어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운전자 보험으로 많이 합의가 이루어지는데, 이 운전자 보험의 그 형사합의 지원 금액이 지금 예전보다 많이 올랐죠.
네.
어떻습니까, 요즘에?
네, 지금은 운전자보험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네,
사람 몸값이 이제 시대적인 흐름이 이제 그 정도 흘러갔고요.
네, 네,
사람 몸값이 이제 그만큼 이제 많이 상승됐다고 봐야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과거에는 이제 그 형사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 삼천만 원 한도였어요. 그 이후부터 팔천, 그 다음에 일억, 일억 오천, 그 다음에 이억 하다가 지금 현재 삼억까지 어, 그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유, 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억짜리 운전보험이 들어있고, 변사 선임 비용이 삼천만 원 한도 이렇게 가입되어 있는데, 사실 그 운전자 보험은 한 대략적으로 한 만 삼천 원 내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어, 만약에 내가 가해자가 돼가지고 큰 뭐 인명피해를 발생 중상해를 입혀 사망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운전자 보험에서 선처리해 주거든요.
네,
과거에는 제가 뭐 돈을 마련해 가지고 보험회사 청구해서 다시 받고 이런 경우가 있었고, 지금은 상당히 좋아졌고, 지금도 또 좋은 게 뭐냐면 그 십이 대 항목일 때 육 주 이하라도 오백만 원 지원하는 보험회사도 있어요.
음,
예, 그 다음에 이 주도 백오십만 원 지원하는 회사. 좀 상당히 많이 좋았습니다. 운전자 보험 혜택이 과거에는 육 주 이상 뭐 얼마 얼마, 주당 뭐 십 주, 십이 주마다 얼마, 이십 주 이상은 일억 오천, 뭐 좀 뭐 이런 식으로, 어, 과거에는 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 어, 지금은 상당히 모든 것이 이제 육 주 이하도 가능하고, 어, 여러 가지로 운전보험은 꼭 필수라고 저는 봅니다.
네, 예, 네, 음,
차를 가지고 다니신 분들은 운전보험을 비용이 그렇게 부담 되지는 않거든요.
네,
뭐 우리가 그 식당에서 갈비탕 한 그릇 정도 먹는 금액보다 적습니다. 이 서초동 바닥에 갈비탕 한 그릇 먹으려고 해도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합니다.
아, 네.
그래, 그저 운전자 보험에서 조금 전에 김프로가 말씀하신 에, 특례법 예외조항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에, 진단 주수에 따라서 지원금액이 이제 차등 적용이 된다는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에, 보통 육 주에서 십 주까지, 십 주에서 이십 주, 이십 주 이상 이렇게 나눠지는데, 한 가지 조금, 에, 참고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그 진단 주수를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초진 기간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다, 대부분들은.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팁인데요. 진단 주수 육 주에서 십 주까지 예를 들어 천만 원, 십 주에서 이십 주가 이천만 원, 이십 주 이상은 삼천만 원이라고 만약에 처리 지원금이 정해져 있다면은, 예를 들어 팔 주 진단이 났다면은 천만 원 밖에는 혜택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에, 중상을 입은 피해자분이 팔 주가 진단이 종료된 난 뒤에 추가 진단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추가 진단이 예를 들어 육 주 났다. 그러면 추가 진단을 포함하면 십사 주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십사 주에 대한 처리 지원금이 지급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추가 진단이 생겨서 이십 주가 넘으면은 이십 주 이상에 대한 그 처리 지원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이 사실을 일반인들이 잘 모를 수도 있고, 또한 보험사에서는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대로 안내를 안 합니다. 그래서 초진기간 내에서 진단을 가지고 끝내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는 꼭 아셔가지고 앞으로, 어, 운전자보험에 가입된 경우에 처리지원금은 초진기간을 가지고만 하는 게 아니고 추가 진단도 포함해서 처리지원금에 혜택 볼 수 있다는 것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 운전자 보험에 가입된 경우에 가해자 입장에서 정식 기소나 약식 기소 시에 다 혜택이 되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아, 약식은 안 되죠.
아, 약식은 안 됩니까?
예, 정식 기소만 가능하고, 아, 검사가 기소를 했는데 나중에 재판 결과 판사님이 무죄가 나왔다.
네. 네네. 네.
그런 경우도 운전자 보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 어떤 분들 무죄 나오면 나 퇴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그냥 오해할 수 있죠.
예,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어쨌든 정식 기소가 일단 돼야지만이, 그 구공판에 넘어가야지만이 일단 변호사 비용이 지원이 된다는 말씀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뭐 무죄 나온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것도 중요한 사실이죠. 뭐 약식 기소가 됐는데 운전자보험이 들어있다 해서 변호사 비용이 지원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죠. 반드시 정식 기소가 돼야지만이 혜택이 된다는 사실도 꼭 아셔야 될 팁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형사합의를 할 때 우리가 보통 뭐 채권양도 이런 용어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 채권양도를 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네. 아, 그거는 딱 한 가지죠.
네.
민사에서 받을 그 손해배상금을 공제당하지 않기 위한 거죠.
네. 음.
이자료 부분을. 그래서 이제 채권 양도를 하는데, 채권 양도는 이제 합의서에 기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채권 양도 통지를 이제 보험회사에 하게 되는데, 뭐 보험사에다가 해도 되고요.
네.
그 보험회사 보상과 직원한테 어, 우체국 가서 등기를 보내셔도 됩니다.
네. 음.
그 채권 양도란 개념을 조금 일반인들이 좀 이해하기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가해자가 어, 교통사고로 이제 피해자하고 이제 합의를 하게 되면은 그 피해자하고 합의하는 합의 금액에 대한 부분을 보험사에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가해자한테 있거든요. 그러면 합의를 하고 나서 가해자가 보험회사에다 청구를 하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그 합의금을 가해자한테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어차피 합의를 하면 가해자한테 보험회사에 청구를 했을 때 지급할 금액이 있는데 나중에 피해자하고 합의를 할 때 이 돈은 이미 가해자한테 나가는 금액이니까 당연히 그 돈을 공제하고 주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하고 합의할 이유가 없죠. 어차피 공제되는데. 그래서 가해자가 피해자하고 합의한 형사합의 금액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해자가 보험회사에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을 합의할 때 피해자한테 양도한다. 넘겨준다는 얘기죠. 그럼 가해자 청구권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피해자는 넘겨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청구권을 넘겨줘서 합의를 한 경우에는 가해자 추후에 보험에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공제할 명분이 없어진다. 이것이 채권양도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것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 가해 차량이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는 경우에 피해자 입장에서 본인이 가입된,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가입된 무보험자 상해보험이라는 것을 가입되어 있을 때는 무보험자 상해보험으로 선처리를 하게 되죠. 이런 경우에 무보험자 상해를 처리를 하면서 가해자하고 이제 형사합의를 하게 되는데, 어, 이때 공제를 당하지 않는다든지 또는 피해를 줄이는 방법이 형사합의 시에 어떻게 주의할 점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네, 일반인들이 좀 자주 묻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네.
무보험자 상해는 가해자가 그 합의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본인이 죄가 진 게 많기 때문에 막 쫓아오고 전화오고 불티나거든요.
네. 그렇죠.
그 이유는 자기 책임을 이제 형사처벌을 좀 면하려고 하는데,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제 모르신 분들이 좀 대부분이세요. 이제 형사합의금 돈 준다니까 야, 덜렁 받거든요. 근데 무보험자 상해는 형사합의금을 받는 동시에 보험회사가 알게 되면은 그 금액을 전액 공제당합니다.
네.
그래서 무보험자 상해는 어떤 경우라도 그 형사합의금을 받아서는 안 되고요. 결국 받게 되면은, 어, 피해 보상에서 그대로 그 받은 만큼 공제되는데, 다만 이제 이걸 차, 어, 차선책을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무보험자 상해를 피해 보상을, 보상을 먼저 한다든가 아니면은 파-, 하고 나서 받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네.
두 번째는 뭐 편법이지만 보험회사 모르게 받는다든가.
음.
근데 가해자가 보험회사 반드시 확인합니다. 그거 들통나게 돼 있어요.
네.
형사합의금을 무보험자 상해를 파-, 받는 동시에, 어, 공제가 당한다는 점을 이제 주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위로금적으로 손해배상 일부가 아닌 위로금 명목으로 합의서에 명시하고 합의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과거에는 실무에 보면 보통 이분의 일 정도 공제를 하고 아니면 또는 완전히 공제 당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실은 이게 무보험자 상해 형사합의금이 좀 많이 개정이나 보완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됩니다.
네.
자, 그래요. 오늘은 형사합의에 관련된 가해자 입장 또 피해자 입장에서 운전자 보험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좀 살펴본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반인들이 많이 아는 사실도 있고 또 새롭게 얻는 정보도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저 윤앤리는 우리 전문 김프로와 함께 앞으로도 많은 정보를 가지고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교통사고 전문 채널 윤앤리티비의 프로와 함께를 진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